예수님이 하늘로부터 이 땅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사 우리 죄를 대속하시고 부활 승천하시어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어 성령을 보내셨습니다. 보혜사 성령이 오심에 첫 번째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분명히 알게 하셨고, 두 번째는 기쁨을 주시되 세상이 앗아갈 수 없는 기쁨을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오늘은 믿는 자에게 성령이 역사하심에 큰 평안을 주신다고 약속하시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냥 위로자 하신 말씀이 아니고 평안이 임할 수밖에 없도록 우리 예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약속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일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힘이 없는 교제를 가능케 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큰 평안 안에 거할 수 있는 놀라운 일을 해주신 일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힘이 없는 교제를 여셨다는 거죠. 이사야 59장 2절에서 이사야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것이 죄의 문제임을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고 말씀합니다. 살인이나 도둑질, 간음, 폭행같이 겉으로 드러나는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는 죄의 극히 일부분에 불과합니다. 그것은 거대한 바다가 밀어올리는 한 조각 파도와 같습니다. 한 조각 파도를 밀어올리는 거대한 바다처럼 우리를 뒤덮고 있는 그 내면의 죄성이 더 무서운 상대죠. 교만, 위선, 시기, 질투, 미움, 다툼, 원망, 이런 내적 죄가 더 무서운 죄고, 영혼이 그런 것들로 인해 잠식당함으로 인해 우리 영혼이 하나님에 대해 무지해지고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것에 무능해져 버린 것이 죄에 매여 있는 우리 영혼의 현실입니다. 그리고 그 근본에 죄와 사망 권세로 우리를 죄의 종노릇하게 만드는 사탄이 있습니다. 한 조각 파도와 같은 죄도 이기기 힘든데 거대한 대양처럼 우리를 뒤덮고 그 깊은 심연에서 우리 영혼을 죄로 끌어당기는 사탄의 권세를 어떻게 이길 수 있겠습니까? 교양이니 교육이니 수양이니 종교니 그런 걸로 해결될 일이 아닙니다.
우리 힘과 지혜와 노력으로는 절대로 해결될 수 없는 죄의 문제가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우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우리에게서 듣지 않게 하시는 비극을 초래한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원은 간절하나 소원대로 살지 못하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선을 행할 소원은 우리에게 있으되 그러나 선을 행할 능력이 없도다라고 탄식합니다. 이것이 우리 인간의 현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죄의 권세 아래 매여 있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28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이 한 절보다 예수님의 생애와 사역을 더 명확하게 표현한 말씀은 없지 싶습니다. 하나님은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셨고 아들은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여서 몸을 입고 세상에 오셨습니다. 놀라운 사랑이고 놀라운 순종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8절을 통해 그 일을 이렇게 증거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 죄를 대속해 주셨습니다. 그 거룩한 몸을 내어주실 때 죽음으로써 죽음의 세력을 멸하셨습니다. 그리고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고 그곳에서 그를 믿고 의지하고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 하나님 아버지께 간청하셔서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사역을 예수님은 28절 한 절에 담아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 가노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참으로 복된 자들인 것은 그 사실을 믿도록 택함받고 십자가의 예수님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사랑하는 자들로 부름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이 유대인들에게는 당시에 부끄럽게 보였고 헬라인들에게는 미련해 보여서 온 세상이 외면했던 그때에 예수를 사랑하고 십자가의 예수가 세상을 구원하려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아들이라고 믿는 것은 사람의 지혜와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믿음을 보시고 그들이 제자들이 인간적으로 부족함이 많고 성품으로도 결함이 많고 세상에서 볼 때 하자가 많은 사람들이지만 하나님께서 크나큰 사랑을 그들에게 베푸신 것입니다. 그 사실을 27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을 믿었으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믿고 그 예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사랑해 주십니다. 그 믿음을 보시고 사랑해 주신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전한 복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게 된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주시고 우리가 그들보다 더 큰 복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요한복음 17장 20절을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을 위한 마지막 기도를 드리실 때 우리를 위한 기도도 해주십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도마가 예수님을 의심할 때 말씀하시기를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복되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들보다 훨씬 더 복된 자들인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지가 언젠데 2000년이 지난 지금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사랑한다는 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건 사람의 힘과 지혜로 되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 시대가 물질 만능, 과학 만능, 성공주의, 세속주의가 판을 치고 있는 이 시대에 십자가의 예수가 인간을 구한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볼거리 놀거리가 얼마나 요즘 많습니까? 또 우리 시대는 돈이 우상이 되어버린 시대입니다. 지난 주일에 손님이 오셨어요. 축제하기 하루 전인가 이틀 전이어서 모시고 대봉산으로 갔습니다. 손님이 와서 가봤습니다. 난 처음 가보는 거죠. <laughs> 가니까 모노레일이 있더라고요. 그래, 그걸 탔습니다. 한 30분을 올라가요. 이렇게.
세상에 그게 바퀴도 4개가 아니고 외중 위에 그 큰 쇠 열차가 그냥 올라가서 이리 흔들리면서 올라가는데 겁이 나더라고요. 올라가서 정상에 가니까 세상에 와, 거기 데크가 이렇게 있고요. 그 정상에 올라가서 보니까 함양이 아니라 뭐 저 멀리 진주 가는 길, 거창 가는 길, 대전 올라가는 길, 또 저쪽으로 뭐 삥 둘러 산들이 다 보여요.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한번 보시라고, 이렇게 함양이 백두대간이 저쪽이 천안동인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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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지금 백두대간이 지나가는 게 안 보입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물뚱히 보더니 목사님, 함양에는 앞으로 돈이 될 땅이 저쪽 같은데요. <laughs> 저 지금 백두대간 막 설명하는데 그분 눈에는 지금 뭐가 보이는 거죠? 돈 될 땅이 딱 보인다는 거예요. 역시 돈을 만지는 사람들은 달라. <laughs> 저한테 밥 사주면 가르쳐 드릴게요. <laughs> 어딘지 그분이 가르쳐 줬어요. 목사님, 함양은 앞으로 저쪽으로 돈이 됩니다. 예, 우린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돈이 우상이죠. 예, 다 쳐다보면 다 돈으로 보이고 사람도 돈으로 환산되고 다 그런 시대죠. 여러분, 요즘은 우리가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이 차원이 옛날에 걱정하고는 달라요. 옛날에는 먹고 살기 위해서 근심했는데 지금은 어떻게 하면 더 잘 먹을까, 어떻게 하면 더 잘 입을까, 어떻게 하면 더 잘 마실까, 그래가지고 무슨 예능 프로그램에 먹는 데 나오면 거기까지 차를 타고 가서 먹는 시대예요. 뭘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근심하는 차원이 틀리죠. 그래서 우리는 돈에 마음을 빼앗기고 먹고 마시며 노는데 마음을 빼앗기버린 이 시대인데, 이런 시대에 시간을 쪼개어서 성경을 읽고, 이런 시대에 마음을 하나님께 묶어두고 주의 이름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성령을 의지하며 성령을 갈망하면서 매일매일 규칙적으로 기도하고, 이런 시대에 하루를 출발할 때에 세상의 마음 뺏기지 않으려고 큐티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한 절이라도 내 양식 삼고 하려고 그렇게 큐티하고 기도하면서 하루를 살피며 자신을 살피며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마음에 품고 살고자 힘쓰는 사람이 있으니 하나님이 그를 볼 때에 얼마나 귀하고 사랑스러우시겠습니까? 이런 시대에, 이런 시대에. 그 사람들이 여러분입니다.
<laughs> 친히 사랑하심이라. 여러분, 그렇게 해서 하나님 사랑하셔요. 왜냐? 이 시대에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다는 거, 그분이 나를 구원한다고 고백하는 거 어려운 일입니다. 돈이 우리를 구원한다고 세상에 외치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런 시대에 정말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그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그가 보내시는 영, 성령을 의지하려고 하는 우리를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시겠습니까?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이 말씀, 우리를 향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친히 사랑하시는 자들이요, 하나님께 극진한 사랑을 받고 계신 분이라는 것을 꼭 아시기를 바랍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녀의 위치로 옮겨진 바가 되었습니다. 그 사건을 성경은 구원받았다라고 말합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우리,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갈라져 버리고 우리가 뭔 소원을 품어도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시게 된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우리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녀의 위치로 옮겨진 바가 되었으니 그 사건을 성경은 구원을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으로 인하여 받은 그 큰 은혜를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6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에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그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그렇게 구원의 은혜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요한 사도는 그 은혜를 증거하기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자녀 되는 것도 내 마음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택하고 불러주신 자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부여받은 자들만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게 되고 그를 세상 어떤 것보다 사랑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 아무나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사랑하도록 권세를 부여하신 자들만 그걸 알게 되고 믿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너무 보배로운 분이라는 걸 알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뜻으로 난 자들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귀합니까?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구원의 은혜는 행위보다 믿음이 앞섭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은혜를 베푸실 때에 우리의 행위를 보기보다는 우리의 믿음을 먼저 보시고 그 믿음에 반응하십니다. 구원의 은혜는 행위보다 뭐가 앞서는 거예요? 믿음이 앞서요. 여쭤볼게요. 행함이 힘들까요? 믿음이 힘들까요? 둘 다 힘들죠? 근데 솔직히 뭐가 더 힘들까요? 믿음이 힘들어요. 여러분, 자녀들에게 이것저것 이것저것 해라 그러면 애들이 억지로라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 믿어라, 믿음 가져라. 엄마, 아빠, 안 되는 걸 어떻게 해요? <laughs> 그래요, 안 그래요? 애들에게 잔소리해서 뭘 행하게 하는 것보다 어려운 건 믿음 갖게 하는데 우리가 우리 힘으로 되는 거 아니에요. 해보셔서 알잖아요. 해보셔서 알잖아요. 제일 애타는 게 뭐예요? 애는 착한데 믿음이 없어. 그것처럼 안타까운 게 어디 있어? 아, 여러분 안 그래요? 애가 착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laughs> 그렇잖아요. 믿음을 심어주는 건 우리 힘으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구원의 은혜는 행함보다 뭐가 앞선다? 믿음이 앞서요. 하나님은 행위에 반응하시는 것보다 믿음에 반응하셔요. 왜? 믿는다는 건 사람의 뜻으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행위의 의를 보기 전에 먼저 믿음의 의를 보시고 믿음을 귀하게 여겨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보내신 자 예수를 구주로 믿을 때에 하늘 아버지께서 한량없는 사랑을 부어주시고 그 예수를 믿을 때에, 그를 사랑할 때에 성령을 부어주셔서 막힘없는 교제가 우리 가운데 열리게 해 주십니다. 오늘 25절에서는 때가 이르면이라고 말씀하시고 26절에서는 그날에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사랑하게 될 때에, 그의 이름으로 끊임없이 기도하게 될 때에, 그때가 되면, 주님이 계획하신 날이 이르면 하나님 아버지의 한량없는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성령을 위로부터 힘있게 부어주셔서 하나님 아버지의 한량없는 사랑 안에 거하게 되고 그 은혜의 세계로 들어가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분들, 꾸준히 마음을 모아서 말씀 읽는 분들, 말씀을 큐티하고 묵상하면서 매일매일 주와 동행하는 분들은 이 말씀이 이해가 될 거예요. 그날, 그때, 어느 날 그냥 기도가 열려요.
어느 날 기도가 깊어져요. 주님 앞에 와서 뭐 마음 모으려고 막 용쓰고 애쓸 필요가 없어. 그냥 주님 전에 딱 엎드리면 아버지하고 말씀을 드리면 아버지가 바로 옆에 함께 거하듯 대화를 주고받게 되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면 그렇게 되는 거죠. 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아버지 엄마 앞에 가서 자주자주 만나는데, 그렇잖아요. 매일매일 만나는데 마음을 모으겠다고 아버지 엄마 앞에 앉아가지고 한 5분을 막 이러고 있어봐. 야, 니 뭐하노? 미친나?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에게 그날이 이르고 그때가 되면 그냥 아버지 앞에 와서, 근데 있는 거 그대로 사랑해 주시니까 마음 모을 것도 없고 뭐 그냥 아버지 하고 주님을 찾으면 주님이 우리 곁에 오셔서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 거예요. 너희 죄가 너희와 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게 아니에요. 예수께서 우리 죄를 사하시고 하늘에 오르사 성령을 부어주심에 예수를 믿고 사랑하며 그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자들에게는 그날 그때가 열려서 막힘없는 교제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열리게 되는 줄로 압니다. 그래서 그냥 주님께 기도하면 주님이 들으시는 거예요. 듣고 응답하신다는 걸 자꾸 자꾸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날 그때가 열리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가 열리고 기도가 깊어지고 말씀 앞에 서는 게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되고 그런 날들이 열리게 해주시는 거죠. 예수님이 바로 그렇게 기도로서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됨을 이루어 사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곧 제자들이 다 당신을 버리고 떠날 것을 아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셔요. 이 제자들이 며칠 전만 해도 베드로가 뭐라 그랬죠? 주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다른 제자들은 다 주님을 버릴지 몰라도 나는 주님과 함께 어디까지? 죽는 자리까지 가겠나이다. 이랬던 베드로예요. 근데 주님은 아셨어요. 이 베드로가 자기를 어떻게 부인하실지. 몇 번? 마지막에는 어떻게 부인하죠? 예수를 모른다고 예수를 뭐하며? 저주하며 맹세까지 하면서 당신을 부인할 걸 예수님이 다 아셨어요. 제자들이 다 자기를 버리고 떠날 걸 아셨어요. 성경을 읽어보면 그 중에 어떤 제자는 붙잡히지 않으려고 어떻게 도망간지 아십니까? 옷을 이게 붙잡힐까봐 옷을 홀라당 벗고서 맨몸으로 그 밤에 도망을 치는 거예요. 잡힐까봐. 예수님은 그거 다 아셨습니다. 예수님이 원망하고 비방하고 나쁜 놈들, 죽일 놈들, 배반하다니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제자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제자들을 위한 기도를 드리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사람들에 의해 연연하거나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그렇게 휘둘리지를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의 반응에 담담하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의 인정에도 의지하지 않으셨고 사람들의 비방에도 영향받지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 이사야 53장을 보면 오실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고난을 감수하시는지 예고하는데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라고 말합니다. 십자가 예수님은 그렇게 자기를 버리는 제자들 원망하거나 비난하지 않고 묵묵히 자기 길 가셨어요. 반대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했을 때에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붙들어서 왕으로 옹립하려고 그랬어요. 그러나 예수님 우쭐대거나 그러지 않으시고 사람들을 뿌리치고 한적한 곳으로 기도하러 가셨어요. 요한복음 2장 24절 25절을 보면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사람들에게 의탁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만 의탁했습니다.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용서와 사랑의 대상임을 너무나 잘 아셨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연연하지 않고 다 자기를 떠날 것을 아셨지만 그 평안을 잃지 않으시고 묵묵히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 잃지 않고 십자가의 길을 가셨으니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이 오늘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다 떠나더라도 다 버릴지라도 나는 아버지와 함께한다. 그 한 분만으로도 나는 족하다. 한 분만으로도 나는 환난을 이길 수 있다. 한 분만으로도 내게 주어진 이 고난을 나는 감당할 수 있다. 하나님만 내 곁에 계시면 나는 이 길을 갈 수 있다.
너희들에게도 그 길이 열릴 것이다. 그래서 내가 먼저 본을 보였고 너희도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내가 영적인 일들을 다 해놓았다. 십자가에서 죄를 대속했고 하늘에 오르사 너희를 위하여 성령을 부어주시기를 간구했으니 너희와 하나님 사이에 이제 나처럼 막힘이 없이 너희도 하나님과 교제하는 자들이 되었다. 하나님 너희 곁에 계심을 믿어라. 나도 그 하나님 곁에 계심을 믿고 홀로 남게 된 이 길을 나는 평안 중에 걸어가고 있다. 내가 세상을 이겼다. 너희도 그와 같이 될 것이다. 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이 이렇게 귀한 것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분명히 알게 해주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을 주시고 세상이 앗아갈 수 없는 큰 평안 가운데 우리가 거하도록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힘이 없게 하셔서 기도하면 그냥 곁에 계신 걸 알게 하시고 기도하면 다 들어주셔서 합력하여 가장 선한 길을 여심을 믿게 하셔서 어려운 환난 중에도 염려하지 않고 평안 중에 우리가 이 믿음의 길을 걸으며 이기고 승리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성령을 사모하시며 한 주간 지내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는 자를 하나님은 친히 사랑하심에 그의 이름으로 늘 기도하시고 그를 증거하는 하나님의 말씀들을 늘 묵상하시며 살아가면 성령을 보내주셔서 그렇게 큰 평안 가운데 사람에 의해서 상황에 의해서 좌우되고 넘어지게 하지 않고 꿋꿋하게 예수님처럼 하나님 한 분 딱 붙들고 승리의 길을 걷도록 하나님이 반드시 함께 하셔서 도와주십니다. 성령을 사모하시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시고 우리보다 먼저 가시며 믿음으로 승리하신, 기도로 승리하신 우리의 대장 되시는 예수님을 뒤따라가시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